여러분, 오늘은 미국 사회 속의 유대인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사실 미국은 이스라엘을 제외하고 유대인 인구가 가장 많은 곳이기도 합니다. 그렇다면 미국에 처음 도착한 유대인은 어디에서 왔을까요? 바로 브라질에서 왔습니다. 뜬금없이 웬 브라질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거기에는 그럴 만한 이유가 있습니다. 먼저 이 유대인을 크게 셋으로 구분합니다. 동부 유럽, 중부 유럽 쪽에 거주를 했던 아슈케나짐이 있고요. 그리고 포르투갈, 스페인, 북아프리카 쪽에 거주를 했었던 이베리아 반도의 세파르딤이 있고요. 그리고 중동 지역에 거주를 했던 미즈라힘이 있는데요. 유럽 대륙에서 굉장히 오랜 시간 동안 유대인들의 박해당했던 역사는 여러분도 익히 잘 알고 계실 거예요. 특히 스페인이나 포르투갈에 있었던 세파르딤 유럽인들은 종교 재판의 위협으로부터 자신들을 항상 보호해야 했는데요. 그렇다면 이들이 선택할 수 있었던 방법은 무엇이었을까요? 첫 번째는 종교를 유대교에서 기독교로 개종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당시 이런 유대인들은 마라노라고 불렸죠. 또 다른 그들이 택할 수 있었던 방법은 도망이었죠. 그들의 피난처는 유럽 여러 곳이 있는데요. 예를 들어 오스만 제국으로 도망을 가기도 했고 네덜란드 쪽으로 도망을 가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왜 브라질이 나오느냐? 그 당시 브라질의 헤시피라는 곳을 네덜란드가 차지하고 있었어요. 그리고 거기에 서인도 회사가 들어서게 되죠. 이때 유대인들은 서인도 회사를 통해 브라질로 들어오게 됩니다. 그런데 이 헤시피가 포르투갈에 의해서 점령을 당하게 됩니다. 그래서 유럽 대륙에 있을 때 그렇게 고초를 겪었던 세파르딤 유대인들이 여기에 있다가는 또다시 힘들어질 것 같은 두려움에 도망을 가게 됩니다. 대부분 암스테르담으로 돌아갔으나 스물세 명의 유대인들이 지금의 뉴욕인 뉴암스테르담으로 건너가게 됩니다. 그래서 이들을 미국 땅에 처음으로 발을 들인 세파르딤 유대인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 이후로 십팔 세기까지 세파르딤 유대인들이 많이 들어오고 이들은 주로 상업에 종사하여 큰 돈을 거머쥐었습니다. 그 다음으로 십구 세기 들어서서 미국으로 들어오게 되는 유대인은 주로 독일계였습니다. 천팔백사십 년대 전후로 많이 뉴암스테르담을 포함한 미국 전역으로 유입이 되었는데 거기에는 그럴 만한 이유가 있습니다. 사실 천팔백사십팔 년은 유럽 대륙의 혁명의 해다라고 이야기들을 합니다. 구체제로 복원을 하는 이른바 빈체제에 저항하는 자유주의, 그리고 민족주의, 그리고 공화주의를 주장하던 많은 사람들이 혁명을 일으키게 되고요. 천팔백사십팔 년 일월에는 이탈리아의 시칠리아, 그리고 이월에는 프랑스의 파리, 삼월에는 프로이센의 베를린과 오스트리아의 빈에서 연쇄적으로 혁명이 일어나게 됩니다. 유대인들이 많은 차별과 핍박을 받고 있었고 또 이런 혁명 정신에 많이 동조를 했기 때문에 이 혁명에 가담을 하기도 하고 재정적으로도 여러 도움을 주었다고 하죠. 하지만 아쉽게도 이 혁명이 실패로 끝나고 맙니다. 그렇지 않아도 유럽에서 차별을 받고 있었던 유대인들이었기에 유럽 내에서 입지가 더 좁아지게 되었고 그래서 이들이 택한 새로운 삶의 터전은 신대륙인 미국으로 도망가는 것이었죠. 그래서 이때 상당히 많은 수의 독일계 유대인들이 미국으로 건너오게 되었고요. 또 우리가 잘 알고 있는 투자은행 골드만삭스의 창립자 마커스 골드만 역시 이때 독일의 바바리아 지방에서 미국으로 건너오게 됩니다. 그리고 세 번째, 정말로 많은 유대인들이 미국으로 건너오는 시기가 도래하게 되죠. 개혁군주라고 알려진 러시아 황제 알렉산드르 이 세, 천팔백육십일 년 농노제를 폐지한 군주라고 알려져 있죠. 이 알렉산드르 이 세가 암살을 당하는데요.
이 암살의 배후에 유대인이 있다는 소문이 퍼지게 되고요. 그리고 그의 뒤를 이어서 왕위에 오른 알렉산드르 삼 세가 유대인들을 폭행하고 살해해도 된다는 칙령을 내렸다는 또 하나의 헛소문이 퍼지면서 그야말로 유대인들이 포그롬이라는 미명 아래 폭력에 그대로 노출되게 되었죠. 그래서 또다시 이들은 미국으로 많이 건너오게 돼요. 천팔백팔십 년대부터 천구백십사 년, 그러니까 일 차 세계대전이 일어나기 직전까지인데요. 이때 무려 이백오십만 명의 유대인들이 미국으로 들어왔다고 하죠. 아슈케나짐이 대부분이었고요. 그래서 현재 미국의 유대인들은 대부분 아슈케나짐이라고 이야기를 하죠. 그리고 이때부터 사실 유대민족주의라고 할 수 있는 시온주의가 태동하는 계기가 되기도 합니다. 마지막으로 천구백삼십삼 년부터 천구백사십오 년까지 나치를 피해서 미국으로 도망을 온 유대인들이 많습니다. 특히 이때에는 지식인들을 중심으로 해서 굉장히 많은 유대인들이 건너왔어요. 대표적으로 물리학자 알베르트 아인슈타인이 있고요. 또 정치철학가 한나 아렌트 같은 인물도 있고요. 정신분석학자 에리히 프롬도 있고, 그리고 현대음악의 창시자라고 이야기를 하는 아놀드 쇤베르크도 그 중에 한 명이죠. 주로 이렇게 지식인이라든지 또 아주 유명한 예술가들을 중심으로 미국으로 건너오게 돼서 전후에 미국의 문화, 사회, 경제 그리고 정치에 상당히 큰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그런데 가난한 유대인들은 건너올 여력이 없었어요. 그래서 결국에는 강제 집단 수용실에 희생되고 말죠. 간혹 유대 권력이 미국을 움직인다라는 이야기들을 합니다. 조금 과장된 부분이 없잖아 있기도 하겠지만 유대인이 미국 인구에서 차지하는 비율에 비해서 상당히 많은 유대인들이 요직을 차지하고 있는 경우도 많아요. 에이펙이라고 미국 이스라엘 공공문제위원회라는 것이 있는데요. 매년 연례 행사 컨퍼런스를 엽니다. 그러면은 이럴 때 정말 기라성 같은 정치인이라든지 경제인들이 와서 기조연설을 하곤 합니다. 정계에도 정말로 많은 유대인들이 있죠. 트럼프 행정부에서 국가경제위원장을 맡았던 게리 콘이라든지, 그리고 재무부 장관이었던 스티브 므누신, 바이든 정부 시절 국무부 장관이었던 토니 블링컨도 유대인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유대인 정치인 하면 또 빼놓을 수 없는 인물이 있죠. 바로 헨리 키신저입니다. 경제계의 경우 현재 재무부 장관이고 연준 의장을 지냈었던 재닛 옐런, 그린스펀, 버냉키 전부 다 유대인입니다. 산업계에서는 페이스북의 마크 저커버그, 구글의 공동 창립자인 세르게이 브린도 바로 러시아에서 건너온 아슈케나짐입니다. 예술계에서도 유대인들의 활동이 굉장히 두드러지죠. 레너드 번스타인 같은 지휘자도 유대인이었고요. 연예계의 경우는 그야말로 유대 권력이 꽉 잡고 있다고 봐도 과언이 아닐 것 같아요. 스티븐 스필버그를 필두로 해서 그야말로 할리우드의 유대인 제국을 만들었다라는 이야기도 있고요. 그래서 간혹 가다가 반유대적인 성향을 가진 영화라든지 이런 것들이 나오면 그야말로 보이콧 운동이 굉장히 심하고 대표적인 케이스가 호주의 멜 깁슨이었죠. 사실은 이런 할리우드 영화계를 통해서 홀로코스트를 자꾸 확대 재생산하는 것에 대해서 비판을 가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자신도 유대인이지만 이런 식으로 자꾸 홀로코스트를 산업화하지 말라고 얘기를 했었던 노먼 핑컬스틴 교수가 바로 그 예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정말로 유명한 유대인들 말고 실제 보통 유대인들은 어떤 삶을 유지하고 있을까라고 생각해보면 실제로 유대인들은 상당히 잘 삽니다. 이천십사 년 퓨 리서치 설문조사에 따르면 십만 불 이상의 소득을 가진 가구를 조사를 했을 때 유대인의 경우에는 약 사십사 퍼센트 유대인들이 일 년 소득이 십만 불 이상이더라는 거예요. 미국의 평균이 약 십구 퍼센트라고 본다면 정말로 많은 유대인들이 고소득이다라고 볼 수가 있는 것이죠. 교육 수준도 굉장히 높습니다. 유대인의 약 오십구 퍼센트가 대학 졸업장을 가지고 있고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대학 이상의 교육을 받은 유대인들이 거의 육십 퍼센트에 달한다는 것이죠. 이렇게 교육 수준도 높고 소득 수준도 높고 정계라든지 경제계에서 여러 가지로 영향력을 떨치고 있는 유대인들은 아, 어떤 정치 성향을 가질까요? 사실 이런 식으로 고등교육을 받고 고소득이라면 대체로 공화당을 지지한다는 이야기들을 많이 하죠. 물론 이천십육 년도에 트럼프 대통령이 당선된 이후에 여러 가지 정치 지형이 많이 바뀌었다라고도 하지만 그래도 많은 사람들이 이런 경우는 공화당 지지가 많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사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유대인들은 상당히 공고한 민주당 지지자들이에요. 그래서 많은 학자들이 유대인들을 왜 이런 배경을 가지고도 공화당이 아닌 민주당을 지지할까라고 연구를 했는데 이에 대한 여러 가지 주장들이 있습니다. 항상 유럽에서 소수자로 살고 그렇기 때문에 이게 조금은 더 진보적이거나 약간 왼쪽에 치우친 생각을 많이 한다는 얘기도 있고요. 또한 러시아에서 미국으로 건너올 때 대부분의 아슈케나짐들이 사회주의라든지 공산주의 성향을 지녔기 때문이다라는 주장도 합니다. 근데 그게 또 다 설명을 못 해줄 것도 같은 게 왜냐하면 유대인이 정착한 국가마다 정치적 성향이 조금씩 다르기 때문이거든요. 프랑스에 정착한 유대인들은 좀 더 중도 성향을 가진다라고 이야기를 하고요. 호주에 정착한 유대인들은 완전 우파다라는 말도 있거든요. 이와 관련 플로리다 대학교의 케네스 와일드 교수의 이야기가 상당히 인상적이었습니다. 사실 유대인들이 처음부터 민주당을 지지했던 건 아닌데 천구백이십팔 년 대통령 선거를 겪으면서 민주당 쪽으로 정치 성향이 변했다라고 주장합니다. 천구백이십팔 년 대통령 선거에는 민주당의 대선 후보로는 알 스미스라는 인물이 나왔었고요. 공화당의 대선 후보로는 허버트 후버가 나왔었죠. 알 스미스는 카톨릭계 아일랜드 이민자의 자식입니다. 우리가 소위 얘기하는 와스프가 White, Anglo, Saxon, Protestant와는 굉장히 거리가 먼 인물이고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유대인들이 기득권 세력이라고 할 수 있는 개신교 미국인들에 비해서 훨씬 더 애착을 가질 수 있는 인물이었다라는 얘기가 있어요. 그리고 사실 천구백이십 년대는 금주법의 시대였죠. 이 금주법이라는 것이 이민자들을 겨냥하고 만든 일종의 프로테스탄트의 법이거든요. 그리고 이 금주법을 지지했었던 것이 공화당이었고, 따라서 유대인들이 금주법이 상징하는 반이민 정서에 대항하기 위해서 민주당을 지지하기 시작했다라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리고 당시 알 스미스에 대한 어떤 흑색 선전, 비방, 네거티브가 엄청났다고 합니다. 특히 알 스미스가 카톨릭이었기 때문에 카톨릭이 워싱턴 디씨와 백악관을 침공한다라는 류의 이야기들도 많이 있다고 하거든요. 그 모습을 보면서 카톨릭한테도 저러는데 유대교인 우리들한테는 또 얼마나 심각한 위협을 갈까라는 생각을 했다는 거죠.
유럽 대륙에서의 심각한 차별이라든지 탄압을 피해서 도망을 온 사람들이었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 굉장히 민감할 수밖에 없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러한 정서는 프랭클린 루스벨트 대통령 때도 이어지게 되는데요. 잠시 언급했지만 아슈케나짐들이 약간은 사회주의적인 사상을 많이 가지고 왔다라고 얘기했잖아요. 아무래도 뉴딜 정책, 그러니까 사회복지를 강화하는 정책을 내세웠던 루스벨트 대통령, 그리고 민주당에 더 애착을 가질 수밖에 없었다고 볼 수가 있고요. 소위 뉴딜 Coalition이라고 불리는 민주당을 전통적으로 지지해왔었던 사람들, 그리고 노동자들, 또 유색인종, 그리고 카톨릭 또 유대인들까지 루즈벨트 대통령의 리더십 하에 모두 모였다라는 이야기를 하곤 합니다. 이후에 여전히 민주당에 조금 더 치우친 모습을 보이긴 하는데 육십 년대, 칠십 년대에 들어서는 이게 조금 느슨해지는 경향을 보이기도 해요. 그리고 사실은 우리가 보통 얘기하는 미국의 신보수주의의 대부라고 불리는 어빙 크리스톨의 경우도 굉장히 유명한 유대인이죠. 그러다가 다시금 이 유대인들이 민주당 쪽으로 결집하는 계기가 생깁니다. 공화당이 굉장히 보수적인 카톨릭, 그리고 남부의 개신교 복음주의자들을 자신들의 지지 세력으로 편입을 시키면서 유대인들이 다시금 민주당 아래 모이게 됩니다. 물론 공화당 성향의 사람들은 팔레스타인에 대해서 훨씬 더 강경해야 되고 이스라엘을 많이 도와줘야 된다고 이야기를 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미국에 있는 유대인들은 오히려 민주당은 지지한단 말이죠. 바로 이 복음주의자들이 가지고 있는 조금은 배타적인 종교적인 색채, 그리고 반유대주의적인 성향 때문입니다. 종교적인 이유로 유럽 대륙에서 많이 탄압을 받았었기 때문에 유대인들이 종교와 정치는 분리되어야 된다라고 생각하는 것이 굉장히 강하고요. 그렇게 봤을 때 공화당이 이른바 바이블 벨트라고 하죠. 남부의 개신교 복음주의자들이 굉장히 중요한 지지자로 지금 남아있는 것을 보면 유대인들 입장에서는 정치와 종교가 함께 믹스가 돼서 본인들이 추구했던 이상과는 굉장히 거리가 멀다, 더 나아가서 위협적이다라고 생각할 근거가 되는 것이죠. 실제로 이천이십 년 미국 대선 결과 출고조사에 따르면 트럼프 대통령의 사위인 제러드 쿠시너가 유대인임에도 불구하고 약 육십구 퍼센트의 유대인들이 바이든 후보에게 투표를 했었다고 합니다. 굴곡진 역사만큼 강한 생존력 그리고 결실을 보고 있는 유대인들. 사실 지금 팔레스타인 문제로 인해서 여러 가지로 많은 비난을 받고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 그럼에도 오늘날 유대인이 그 오랜 역사 속에서 살아남기 위해서 만들어온 그들의 노력과 결실에 대해 현재 우리가 처한 상황을 되돌아보며 앞으로 나아가야 할 길을 모색하는 데 시사하는 바가 클 것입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셨던 유대인 이야기를 해봤습니다. 다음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